잘 안 되니? 봅시다. 육 다시 팔 번을 보면 다음 중 집합의 분할인 것은 아닌 것은? 다음 중 집합의 분할인 것은 그랬어요. 집합의 분할은 공집합이 아니고 서로 소여야 되는 거죠. 일 번 되니? 안 되죠? 공집합 안 됩니다. 이 번 서로 소에 위배되죠? 안 돼요. 삼 번 C가 없지? 안 돼요. 그 다음에 얘는 되네요. A, B, C, D 다 있잖아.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육 다시 팔 번 함수 중에서 치역이 Y랑 같습니다. 치역과 공역이 같나 봅니다. 서로 다른 네 개의 원소가 있어요. 같은 세 개의 방에 일단 나눠 담았어요. 나눠 담아놓고 이름표를 붙여야죠. 삼 팩토리얼 곱하러 가야지. S의 사십삼이라는 것부터 계산해 봅시다. 너는 사 씨로 계산을 하겠죠. 거기에다가 삼 팩 육을 곱했어요. 너는 얘가 육이고 육이니까 삼십육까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거 이해합니까 이거? 이해하죠? 그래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서로 다른 동전 여섯 개가 있대. 같은 주머니 한 개 이상 세 개 이하에 나눠 담아 볼래요? 이제 그랬어요. 그러면 서로 다른 동전 여섯 개를 같은 주머니 한 개 나눠 담는 방법은 이렇게 쓰지 않니? 이렇게? 그러니까 한 개 이상 세 개 이하라는 소리는 육에 이 이렇게 쓸 테고, 경우에서 푸는 건데 기호를 P나 C나 이런 걸 쓰지 않고 S 이걸 썼을 뿐이에요. 됐죠? 너는 일, 너는 이의 오 승 빼기 일이죠? 이의 오 승 빼기 일이니까 삼십일. 그 다음에 얘는 두고 봐야지. S에 육십삼이 있어요. 자, 어떻게 하기로 했지? 하나씩 까. 더하기 S에다가 뺀 거 그대로 곱해. 이렇게 하기로 했지? 왜? 왜? 너는 이의 네 제곱 빼기 일이에요. 십오. 외우라 그랬지? 너 얼마야? 이십오. 이십오 곱하기 삼이죠? 그러면 칠십오인가? 어이씨, 손 남았네요. 구십. 얘가 구십까지래. 이거를 쭈루룩 더하면 되겠는데? 얼마야 이게? 백이십이 가지인가요? 이렇게 하셨어요? 따라왔지요? 여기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란다. 이번에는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라는 소리는 왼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거든요. 일단 방 두 개에다가 때려 넣어야지. 일단 때려 넣어야 되잖아. 치역이 두 개니까. 방 두 개 다 때려 넣으러 가세요. S에다가 다섯 개를 방 두 개다 집어넣어 보자. 근데 그 두 방이 같은 방이란 말이에요. 같은 방 안에 담겨 있는 상태야. 담겨 있는 상태인데 치역이 두 개라는 소리는 일, 이, 삼 중에서 두 개를 뽑은 다음에 배열하라는 얘기잖아. 이름표를 붙일 때. 곱할 때 삼 피 이 이렇게 곱하시면 되겠죠? S의 오, 이라는 것은 이의 네 제곱 빼기 일이야. 그러니까 십오. 삼 피 이라는 것은 삼 곱하기 이니까 육. 구십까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육 다시 팔 번. 얘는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이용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이용해야 돼. 이거 이용하러 갑시다. 너가 일임을 이용해서 다음을 구하세요. 그랬어요. 얘를 풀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었었어. 첫 번째 공식을 써보러 한번 가보자. 첫 번째 공식은 P에다가 까는 거죠. 일단 까면 삼의 일부터 P의 삼의 이 더하기 P의 삼의 삼까지 이렇게 갔겠죠? 삼의 사까지는 못하니까 못하니까 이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 공식. 두 번째 공식은 이거 하는 거야. 이거 처음에 하나씩 까는 거잖아. 육, 삼 하나씩 깠지? 그 다음에 더하기 P에다가 너에서 너를 뺐죠? 그러면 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뭐 쓰기로 했냐면 K를 쓰기로 했지. 사를 쓰기로 했다고. 이거 계산 돼? 얘는 안 돼. 안 되니까 요것도 하러 가야지. 괜찮니? 이것도 하러 가. 너는 어, 지금 두 번째 공식을 쓰고 있습니다. P에다가 하나씩 까. 오에다가 이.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뭐 하러 가는 거니? 육에서 삼 빼야 되잖아. P에다가 삼 쓸 거고 뒤에 거 쓰기로 했지. 이렇게. 얘는 얼마예요? 일 되는 거지? 요거 계산하러 가. 그럼 P에다가 아이고 어머니 두 번째 공식 쓴다고 쳐봐요. 오에서 그러니까 하나씩 까요. 사, 일까지 갔지. 더하기 오에서 이를 빼. P에다가 삼 했죠? 그 다음에 이 쓰기로 했잖아. 이렇게. 얘는 일이라며. 얘는 한 가지고. 그죠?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삼, 이가 일이니까 너는 일 써놓고 너, 너는, 너는 알잖아 지금. 얘 한 가지고 얘 한 가지일 거 아니야. 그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그렇게 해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니들이 알고 있는 공식을 활용해봐서 써먹으세요. 그 소리야. 계산만 할 수 있으면 돼. 괜찮아요? 그렇게 해보시면 되겠고, 육 다시 팔 번을 보죠. 답은 뭐겠니? 엔씨 이죠? 맨 마지막에 육 다시 팔, 오십일 번의 맨 마지막 문제, 오십일 페이지 맨 마지막 문제. 걔를 보면 방의 개수가 하나 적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방에 두 놈이 있을 수도 있잖아. 엔씨 이 개만큼 있겠죠. 됐죠? 오케이. 이제 한 페이지를 넘기시면 이항 정리가 속삭이고 있을 거예요. 저번에 제가 이론 설명을 한번 했던 것 같은데 문제를 풀면서 다시 복습할게. 응? 응.
이항정리는 삼 점. 사 점으로는 잘 안 내요. 수능 기준이야. 근데 모의고사에서는 사 점으로 나옵니다. 내신 센 문제 나옵니다. 이거 좀 알 필요가 있죠. 자, 일단 칠 다시 일 번을 써놓고 나서 설명하고 문제 풀게. 삼 엑스 더하기 y 여섯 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 y의 네 제곱 이것의 계수를 구하세요. 이랬었죠? 그 이항정리를 어떻게 설명했냐면 이런 식으로 설명했다고. 저는 다 필기한 거니까 추가적인 내용만 필요한 것만 메모를 해봐. x 더하기 y의 세제곱이 있어요. 이렇게 바로 일반항 쓸 수 있겠니? 전개식 일반항 항 몇 개 있어요? 네 개. 영승 때문에 네 개가 있으니까 시그마 r이 영에서부터 삼까지 이랬었지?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였냐면 지수 combination r 나란히 쓴다. 앞에 거의 지수는 너에서 너 뺀 거 삼 빼기 r승, 뒤에 거의 지수는 r승 이렇게 하지 않았니? 왜 그랬냐면 너를 전개해보면 말이다. 삼 차식을 구성해야 돼. 삼 차식을 구성하려면 x로만 세 개 있거나 x가 두 개 있으면 y가 한 개 붙거나 x가 하나 있으면 y가 두 개 붙거나 y로만 세 개가 있거나 이렇게 다 더하기니까 이렇게 연결이 돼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계수를 이제 쓸 텐데 y 기준으로 써보면 y가 세 개 있는데 y를 하나도 안 뽑았거든요. 세 개 중에서 하나도 뽑지 않았습니다. y 기준이야. y가 세 개가 있는데 하나를 뽑았거든. 세 개 중에서 한 개를 뽑았습니다. y가 세 개 있는데 두 개 뽑았잖아요. 그 중에 두 개를 뽑았습니다. y가 세 개 있는데 세 개를 뽑았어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됐죠? 또 이거 알아야 된다. 응? X 기준으로 해보면 x가 세 개 있는데 세 개를 뽑았습니다. x가 세 개 있는데 두 개를 뽑았군요. 여기 뽑으면 되는 거죠. x가 어, 세 개 있는데 한 개를 뽑았어요. 이 뜻이고, x가 세 개가 있는데 하나도 뽑지 않았습니다. 라고 표시를 해도 괜찮아요. 실제 이거의 값과 이거의 값, 노란색과 빨간색은 다 값이 같은 거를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항정리의 일반항을 쓰실 때 y 기준으로 썼던 요걸 기준으로 쓰시는 것이 편해요. 따라해봐. Y 기준. 이랬죠? 그러니까 항이 일단 네 개가 나온단 말이야. 항이 네 개 나오니까 영에서부터 삼까지 시그마를 때려 박아놨어. 그 다음에 영 집어넣으면 너 나오고 일 집어넣으면 너 나오고 이 집어넣으면 너 나오고 그걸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수 combination R이 필요했겠죠. 삼 씨 제로, 삼 씨 일, 삼 씨 이 이런 게 필요한 거니까. 그 다음에 앞에 거의 지수는 일단 y 기준이니까 여기는 R승인 게 분명하잖아. 영 집어넣으면 영, 일 집어넣으면 일, 이 집어넣으면 이 이런 거니까. 그런데 너하고 너하고 지수의 총합이 삼 돼야 되는 게 당연하잖아. 삼 차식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기로 했다고. 저 문제를 지금 풀어보면 삼 엑스 더하기 y의 육승의 전개식이 있어요. 시그마를 제외한 시그마에 붙어있는 얘만 내가 알고 있다면 요런 다항식의 계수를 항상 알 수 있는 거 아니니? 그 계를 쓰고 싶은 거야. 계를 쓸 때는 이렇게 하기로 했죠. 지수 combination R. 그 다음에 삼 엑스랑 y가 있지 않니? 삼 엑스랑 y 나란히 쓰세요. 이렇게 나란히 쓰시고 앞에 거의 지수는 너에서 너 뺀 거 육 빼기 r승, 뒤에 거의 지수는 r승. 왜? 지수의 총합은 육이어야 되는 거니까. 할 수 있겠죠? 그래놓고 상수는 앞으로 쭉 보냅니다. 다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상수는 앞으로 보내요. 육 씨 알이 되고 삼에 육 마이너스 r승 쓰시고 x에 육 마이너스 r승, y r승까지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표현된 다항식의 계수는 너입니다 라는 걸 지금 알고 있잖아. 지금 묻는 게 x제곱에 어, y의 네 제곱이래요. r이 사일 때를 하나 봐. r이 사일 때를 집어넣죠. 그러면 이쪽은 x의 제곱이 되고 y의 네 제곱이 됐을 거라고. 그럼 앞에 있는 거에 계수를 씁시다. 육 씨 사가 되고 곱하기 삼의 제곱 이랬을 거예요. 육 씨 사는 육 씨 이처럼 계산할 거죠? 육 씨 이는 육 곱하기 오를 이로 나눴을 거니까 십오 곱하기 구가 돼서 구, 사십오, 구, 일은 구, 백삼십오 이렇게 계수를 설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얘를 잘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독립시행의 확률에서 헷갈립니다. 이제 이항 정리랑 독립시행 확률이 헷갈립니다. 헷갈리니까 꼭 기억해요. 한글로 합니다. 읽어봐. 지수 combination R.
Combination R.
나란히 쓴다.
나란히 쓴다.
이제 내가 할게요. 앞에 거의 지수는 여기서 이거 빼세요. 뒤에 거의 지수는 일반적으로 R승. 지수 총합은 전체 어, 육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할 수 있겠죠? 그래. 그런 식으로 하면 전개식의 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계속 해보죠. 칠 다시 이 번. x 더하기 a의 육 제곱의 전개식에서 x 네 제곱의 계수가 x 다섯 제곱의 계수의 오십 배래. 그러니까 x 네 제곱의 계수가 x 다섯 제곱의 계수의 오십 배래요. 여기다 오십을 곱해야 되나 봐요. 이렇게 된대요. 그때 양수의 a 값을 구해보세요. a 구하래. 해보자. 얘처럼 변수랑 상수랑 더해져 있는데 전개식의 일반항을 구하고 싶잖니? 그 상수를 일단 앞에 보내고 하세요. 그쪽 계산이 편리하거든요. 얘를 a 더하기 x 육 제곱으로 바라보세요. 너나 너나 식이 똑같은 거니까.